안녕하세요, 작살난다입니다. 또다시 Coromandel에 왔습니다. 이날은 입수 준비하는 중에 머리에 다는 action cam housing이 깨져서 총에 달린 고프로만 사용했습니다. 이번에는 바로 다이빙하지 않고 조금 걸었습니다. 왜냐하면 물 밖에서도 전복을 많이 발견할 수 있어서 영상에 담고 싶었습니다. 바다 가까운 곳이 끝없는 전복밭이었습니다. 영상에는 잘 나오지 않지만 돌 사이사이마다 전복이 아주 많았습니다. 전복을 하나 따서 영상에 담으려고 했는데 맨손으로는 어려웠습니다. 마침 주먹만한 돌에 전복이 붙어 있어서 보여드립니다. 지금부터는 입수 준비를 해서 물속에 전복이 얼마나 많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뉴질랜드 전복은 12.5cm 이상이 되어야 따갈 수 있어서 사실 지금 보여드리는 모든 전복들은 딸 수 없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일단 전복은 뒤로 하고 고기를 잡으러 갔습니다.
시야가 탁해서 고기들은 가까이 왔습니다. 첫 번째로 뱅어돔 그룹을 만나서 뱅어돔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 작은 물고기 떼가 있어서 구경을 하던 중에 제가 좋아하는 황줄검정이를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황줄검정이를 만날지 예상 못하고 밴드 하나만 걸고 다녔는데 파워가 약해서 잡지 못했습니다. 밴드를 둘 다 장전하고 숨을 고른 다음에 다시 잠수해서 기다렸습니다. 다행히 두 번째 샷은 명중했습니다. 이날은 전복밭 구경하고 뱅어돔 2마리와 황줄검정이 1마리를 가지고 돌아갔습니다. 감사합니다.